내가 하나 찍어줄까요? 길고 긴 카일라스 일정을 마치고 라싸에 도착했습니다.
터져본 적 있어요?
군대 제외하고 소주를 사실 거의 먹어본 기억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맥주를 맥주를 달라는 거예요? 소주를 달라고요?
저는 맥주보다는 소주가 나은 것 같아요.
뭐야? 맥주보다 소주. 일 년에 한 삼백 일은 마셔야지.
야, 도와주신 우리 창녕대장께 너무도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아, 이게 자기 매력인데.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는 복지관 종철 씨의 그 말 타고
와, 글로지 기별이 되네.
그냥 얼마나 돌파한 게 하이라이트.
어색하네.
아, 종철 씨.
아, 왔다 왔다 왔다.
자, 소개하겠습니다.
네.
세상의 어느 여행사가 손님들을 걷게 하고 지는 말 타고 가요. 야, 이때 그 심정을 전부 박수로 맞아주세요. 정말 멋있었어.
감사합니다. 예.
말 타고 오를 때 심정이 어땠냐고.
좋습니다.
얼마나 말 타고 봤을 때 느낌, 우리를 봤을 때 느낌.
<laughs> 다음에는 두 시간 앞 먼저 보내겠습니다. <laughs> 한 시간 반이 조금 너무 빨리 했네요. 예. 그래서 다음에는 경험이 있다 보니까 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먼저 앞세우고 보내겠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간에 이제 여러분들 만나서 즐거웠고요. 감사합니다. 예, 谢谢. 예.
저 버킷리스트 달성한 거에 대해서 아주 만족합니다. 그런데 옥에티 감기 걸려가지고 아, 이거 빌빌거리면서 민폐 끼치고 아, 기침하면 주위에 내가 제, 죄송하고 어쨌든 간에 저 인생 목표 달성했습니다. 이번 여행에 낀가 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뭐 그렇게 힘든 건 아니었는데 그 중간에 그 인코라 갈 때 그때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서 조금 힘들었지. 뭐 이런 정도는 그냥 견딜 수 있는 거다. 얼마든지 넘어설 수 있는 거다. 그런 생각 들었고, 그다음에 특히 오체 투지 보면서 저렇게 열심히 그 엎드리는데 내가 뭘 못할 게 있을까? 앞으로 뭐 어떤 큰 일이 와도 난 아무렇지도 않게 잘 갈 수 있을 것이다. 뭐 그런 느낌 들고 어쨌든 함께 하니까 더 오히려 덜 힘들고 그렇게 힘들지는 않고 용감하게 함께해서 너무 기쁜 나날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해주셔서. 어.
너무 조신하게 얘기한 거 아니야?
그치?
와, 이게 자기 매력인데.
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찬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여행에서 <laughs> 문제아였죠. <laughs> 일단 이비씨에서 고산증으로 비실비실비실비실비실비실, 그 다음에 카일라스 그 끝 무렵부터 속탈이 나가지고 다시 비실비실비실비실비실. 예, 그런데도 그런 저를 이렇게 끝까지 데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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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까지 와주셔서 아이 정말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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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사실 저, 이, 저, 저야말로 이 여행에 대한 준비가 제일 안 돼 있던 사람 같아요. 그 세부사항 아무것도 안 보고 티벳 그래 나 가야지 안 가봤는데 그냥 여기 티벳에 와서 티벳을 그냥 온몸으로 느끼고 고도도 느끼고 <laughs> 문화도 느끼고 어, 너무 좋았고요. 특히 우리 룸메이트 미정 언니 <laughs> 너무 많이 예, 고맙고요. 제일 고마운 건 제안을 해준 우리 은경, 어, 차은경, 어, 어, 은경한테 제일 고맙죠. 예, 즐거웠습니다. <laughs>
여행이 나를 순화시킨다. 오지 여행은 특히 감사와 겸손, 느긋함, 안분지족을. 여행은 나를 풍성하게 한다. 특히 걷기 여행은 더욱 그렇다. 들꽃 한 송이에 가슴이 따뜻해지고 스치는 바람결에도 온몸이 반응하며 작은 들짐승에게도 따뜻한 눈길이 머무르며 수시로 변하는 구름과도 교감을 하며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거대한 산군에 웅장해지며 특히 음악이 있어 이 모든 기쁨이 배가 된다. 여행은 망각이라는 방어 기제가 작동한다. 떠나온 곳의 모든 상황들이 순식간에 잊혀진다. 그래서 낯선 곳에서 이방인의 익명으로 존재한다. 그럴 때 느끼는 자유함이 참 좋다.
언니 필력이 이렇게 좋진 않았어, 내가 알기에. 근데 십구 년부터 시작을 해서 벌써 십구 년부터니까 지금 이십육 년째잖아요. 육 년째 언니가 여행을 하면서 그날 그날 사진과 언니의 느낌을 올리기 시작한 게 지금 칠 년째야. 어느 순간 아, 이 여자가 왜 이러지? 함축적이면서 같이 걸은 사람이 맞아 맞아 하는 어떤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너무 필력이 좋아진 거예요. 축약되어 가는 거야. 백, 백 문장이 필요했던 것이 지금은 열 문장으로도 자기의 모든 걸 다 이렇게 탁 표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시인이 돼가는 거야.
이야.
아, 진짜.
이야.
박수.
이야.
근데 저는 진짜 그 느린 걸음, 그리고 깊은 호흡 되게 인상 깊었어.
음.
저도 그랬어요.
그치?
예. 그 동북식당에서.
어, 어, 어.
와.
음, 본격적인 오르막 시작이다. 가장 느린 걸음, 가장 깊은 호흡, 가장 깊게 나를 사랑하는 순간, 내면의 작은 움직임에 세심하게 반응하며.
우선 눈만 깜빡이면서 걷는 인간을 데리고 여기까지 와주신 우리 창영대장께 너무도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제 집사람하고 둘이서 걷는다 이런 생각으로 시작했어요.
아, 처음에는 음,
네. 왜냐하면 그 높이란 걸 예, 제가 알기 때문에 이런 큰 인원으로 모여질지는 저도 몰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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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막상 시작하고 뭐 이틀인가 삼 일도 안 돼가 촥 모이는 걸 보고 와, 제가 헛되게 살지는 않았구나.
나는 세 마디, 두 마디.
이렇게 믿고 아무것도 이 높이에 대한 걱정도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같이 간다 이래 나서주신 분들 보면서 세상 참 그래도 나쁘게 살진 않았구나, 예, 이런 생각했습니다.
음, 아, 음, 음.
역시
예.
이 아내한테 충성을 다해야겠구나
기승전결 안 하네, 이 기승전결.
우리 다 이거 다 외웠어.
이런 거를 느끼면서 제 인사 말씀을 끝마치겠습니다.
충성해지.
충성!
기승전결 안 해.
아니 뭐 큰 소리 칠 일이 많습니다. 제가 뭐, 뭐 어떻게 얘기하면은 제가 잘했죠?
그래서 잘했어.
<laughs>
무조건 잘했어.
뭐 양복 세 벌 얻어 입었나?
예. 양복 세 벌보다 더 귀한 걸 얻었죠. 예, 예. 뭐 정말 안 되는데 한 번씩 나 데리고 여행 가지고. 예. 저는 여행이 일상에서의 탈출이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일상이 정말 귀한데 그렇게 탈출을 한 번씩 해야 다시 이렇게 그 귀한 일상으로 돌아가서 제가 또 잘 이렇게 생활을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여행할 때 제 얼굴을 보면 제가 굉장히 행복해요. 이번에도 정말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부산 깡다구. 부산 깡다구.
외유내강이라고 우리가.
우리 차장님, 차대, 아, 이제 발음이 안 되네. <laughs> 차 대장님한테 마이크를 넘기기 전에 우리의 위대한 영도자이시며 태양의 빛이시며 <laughs> 우리의 그 이십 박을 이끌어주신 위대한 대장님, 차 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형 말씀입니다.
어?
형!
어. 어.
형 회사 생활 때 그랬어. 벌써 사장 됐다.
그렇지. 아, 내가 늦게 깨달았어.
흔쾌히 여행에 동참해 주신 분들께 일단 너무 고맙고요. 여행을 참 많이 하고 제가 이 티벳을 십팔 년 만에 다시 온 것 같은데, 저의 이번 여행 중에 가장 큰 거는 십팔 년 전에 왔을 때는 제가 옷재투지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막 사진도 찍고 막 신기해하고 그 옆에 사진 찍고 이렇게 쳐다보고 하는 거에 대한 거리낌이 전혀 없었는데, 이번에는 그분들 곁을 지나가는 것조차 조금 이렇게 아, 못 지나가겠더라고요. 이번에 이 카일라스가 저한테 굉장히 조금 의미가 남달랐던 게, 돌마라 패스를 올라가고 그 아우코라를 돌 때 그 느낌이 어, 느껴보지 못한 그런 게 있었어요.
어.
그래서 돌마라 패스 딱 올라갔는데 뭔가가 울컥하고 올라오는 게 저도 모르게 막 눈물이 막 올라오는데, 지금도 그게 무슨 마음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했던 수많은 여행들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이 길을 동참해 주신, 같이 동행해 주신 친구들하고 다들 언니, 뭐 남편, 뭐 형님, 뭐 다 너무너무 고맙고, 특히 우리 무길 씨한테 너무 진짜 감사드리고, 이런 경험을 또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딜 가도 이번 여행 같은 이런 경험은 하지 못하지 않을까? 근데 참 의미 있는 걸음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우리 또 무길 씨.
수고하셨어요.
무길 같이 또.
수고하셨어요.
우리 무길 총사령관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이 뭐랄까 이 여러 이 형님들과 이제 선생님들 얘기를 듣다 보니까 우리가 지나왔던 그때 그 시간들이 리얼하게 와닿아요. 항상 챙겨줘야 되는 입장에서 반대로 챙김을 받는 입장으로 이번 여행에서 상당 부분을 가지다 보니까 좀 배우는 바도 많았고 또 새로운 감정을 느끼는 바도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카일라스 팀들은 멤버 하나 한 분 한 분 두고두고 오랫동안 기억이 날 것 같습니다. 어, 많이 부족했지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그리고 모두가 건강하게 이렇게 일정을 맞춰주셔서, 어, 또 한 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동 기립 기립 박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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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있네요, 이게 진짜. 아. 네.
사랑합니다.
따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쪽이 아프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내리면서 인사됐는데 잊어버렸네. 응. 무기 씨도 조심해서 잘 가시고.
예, 부산까지, 부산의 더위와 함께.
예, 예. 네.
예.
어.
예.
고생하셨어요. 예.
선생님 조심해서 가세요.
예, 고생하셨어요. 예.
다음에 만나요.
예.
덕분에.
예.
예.
예, 형님.
수고 많았어.
예, 뵙겠습니다.
咨询承担。
예.
各位旅客，根据中国民用航空局三超行李进客舱专项行动治理要求，为避免 对飞行安全、客舱安全和航班重点造成不良。
고생하세요. 이렇게 공과 공항에서의 이별.